네, 안녕하십니까. RPA 툴을 활용한 DX 따라잡기라는 제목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RPA에 대해서 환상을 가지면 안 된다는 이야기로 먼저 시작하고 싶습니다. RPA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 한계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RPA는 디지털 전환의 수단으로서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마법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 현실적인 목표 수립과 균형적인 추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 RPA로 어떻게 디지털 전환을 추진할 수 있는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RPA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영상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일본에서 2019년 말에 출시한 로봇인데요. 계약서의 도장을 자동으로 날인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계약서를 올려놓으면 스캐너가 먼저 계약서를 읽습니다. 그리고 기계가 도장 찍을 위치를 판별합니다. 그리고 도장에는 또 여러 종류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모난 직인, 동그란 사인도 있고요. 그럼 로봇은 계약서 내용과 날인 위치에 따라서 찍어야 하는 도장의 종류도 판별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도장을 찍고 인주를 묻혀서 계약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는 종이를 넘기고 간인까지 찍는다고 합니다. 특히 그 서류를 부드럽게 넘기는 기술이 기계공학의 정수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종이 넘기는 것은 쉬운 일이지만 로봇이 넘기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너무 세면 종이가 찢어지고 너무 약하면 종이가 안 넘어가고요. 그래서 섬세하게 동작을 제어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기술이라고 합니다. 왜 이 로봇이 RPA 기술의 정수냐? 여기에는 AI 기술, OCR 기술, 로보틱스, 비대면, 자동화 이런 4차 산업혁명 기술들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최첨단 신기술이 적용된 이 로봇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입 의향 있으실까요? 이 로봇에 대해 일본 자국 내에서도 많은 비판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자계약 솔루션을 채택하지 왜 굳이 이런 로봇이 필요하냐라는 것이죠. 필요성을 10분 인정한다 하더라도 요즘 인주가 필요 없는 도장도 있는데 굳이 또 인주까지 장착할 필요가 있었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 로봇의 문제는 뭐겠습니까? 좋다는 기술은 다 들어가서 자동화까지 했는데 기존의 관습을 개선하거나 혁파하려는 정신 없이 현재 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자동화만 했다는 것에 있습니다. 저는 RPA를 도입해서 사용 중인 기업들도 이와 비슷한 모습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기업이 RPA를 도입하기로 했다면 어떤 업무를 자동화할 것인가를 선정하게 됩니다. 여기에 보이는 항목들이 이제 보통 자동화 과제를 선별할 때 평가하는 내용들입니다. RPA 대상 업무 1순위는 당연히 업무량도 많으면서 RPA로 구현하기 쉽고 위험성이 낮은 것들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적합성을 평가할 때는 지금 하고 있는 업무 방식이 과연 최적인가 라는 것은 전혀 고려되지가 않습니다. 또한 다른 개선의 여지가 있는지도 따지지 않습니다. 단순히 현재의 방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것을 자동화하는 데만 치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RPA는 기존의 관습을 유지시킵니다. 업무 개선을 위해서는 관련된 구형 소프트웨어를 새롭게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RPA를 사용하게 되면 구형 소프트웨어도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구형 소프트웨어가 이미 가지고 있던 문제들, 버그랄지 코드의 지저분함이랄지 이런 문제들도 그대로 안고 가게 됩니다. 구형 소프트웨어는 그대로 유지되는 상황에서 RPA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레이어가 하나 더 늘어나기 때문에 시스템의 복잡성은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구형 코드도 뒤져봐야 되고 RPA도 뒤져봐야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로봇이 사람 대신 일을 하게 되면 그 일을 담당하는 직원들은 그 일에 대해서 관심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심해지면 시간이 흐른 뒤 직원들은 기존의 업무 방법과 로직까지 잊어버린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RPA 전사 확대를 위해서 1인 1봇 개발, 시민개발자 양성 등을 추진해 보기도 하지만 현업 사용자는 프로그래밍 능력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서 생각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RPA 운영 서비스 제공자에 대한 기업의 의존도가 더 심화될 수 있고 기존의 관습은 더더욱 공고히 유지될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RPA의 목적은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일들을 자동화해서 직원들이 고부가 영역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RPA는 시간을 사는 도구입니다. 기업에게 시간은 매우 중요한 자원입니다. 매스컴을 검색해보면 RPA의 도입 효과를 홍보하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내용들은 대부분 시간을 얼마 절감했다, 금액을 얼마 절감했다, 이런 위주의 이야기들만 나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이후 직원들이 고부가 업무에 집중해서 어떤 효과를 냈다라는 기사는 아직까지 찾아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RPA를 도입해서 시간을 획득한 기업들은 그 이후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RPA 유지관리에 계속해서 비용은 들어가는데 그 이후의 사업 성과는 무엇인가라는 고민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고객이 늘었는가? 시장 점유율이 증가를 했는가? 매출과 이익이 증가했나? 그래야 RPA의 도입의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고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그런 것들이 실제 고부가 업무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옛날에 30분 일 더하기 운동이라고 있었습니다. 남한 인구의 절반 이상이 이 운동에 참여를 했는데 그 수많은 인원이 하루 30분의 1을 더한다면 국가 생산성이 엄청 커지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 결과는 이랬습니다. 30분 일 더하라고 했더니 일 끝내고 바둑을 두거나 휴게실에서 언제 퇴근하나 상사 눈치를 보더라. 또는 기존에 하던 일을 더 천천히 여유롭게 하면서 시간만 더 끌더라. 당시에도 전시행정이라는 비판이 높았고 보름만 하다가 끝났다고 합니다. RPA 도입으로 하루에 30분을 추가로 획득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직원들이 고부가 업무에 시간을 할애하고 있을까요? 혹시 그 옛날 30분 일 더하기 운동 같은 현상이 나오지는 않을까요? 예. 그래서 직원들이 고부가 업무에 집중하길 원한다면 그에 맞는 구체적인 과업 지시와 KPI도 고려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RPA 이전에 디지털 전환, DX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디지털 전환에 대한 정의가 수없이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진술된 정의가 가장 명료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이란 기업이 보유한 정보와 자산을 디지털화하여 업무 절차를 자동화하고 조직 구조를 혁신하거나 비즈니스 모델을 변환함으로써 고객을 만족시키는 노력의 총체이다. 오른쪽에 영어 단어 3개가 다 표기되어 있는데요. 이 세 개 모두 우리말로는 그냥 다 디지털화라고 쓰지만 각각 세부 의미가 내부적으로는 좀 구분이 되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세부 의미가 왼쪽 한글 정의에 다 포함되어 있어서 저는 디지털 전환의 개념을 잘 정의한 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세 번째 digital transformation이란 말이 또 중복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은 DX가 넓은 의미와 좁은 의미 모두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직 구조를 혁신한다든가 아니면 비즈니스 모델을 변환하는 등의 어떤 유의미한 변화 이런 게 있을 때 우리는 좁은 의미로 DX에 성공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이 넓은 의미의 정의에서 마지막에 나오는 문구, 고객을 만족시키려는 노력의 총체라는 문구가 있어서 저는 아주 훌륭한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밑에 보시면 RPA도 디지털 전환을 위한 하나의 수단인 것이고 종국에는 고객을 만족시키려는 노력과 결부될 때 의미가 있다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RPA 이전에 디지털 전환이라는 더 큰 명제 속에서 RPA를 추진해야지 균형 잡히고 현실적인 목표를 수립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코펙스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ask automation이라는 건 이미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document automation 영역은 어떨까요? 문서 기반의 프로세스를 RPA로 자동화하는 영역을 뜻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종이 문서의 전자화를 추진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 그 문서를 다시 속성에 맞게 분류하거나 시스템에 입력하는 작업들은 여전히 사람의 수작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코펙스는 머신러닝과 AI를 이용해서 다양한 형식과 타입의 문서를 인식하고 그것들을 분류해내고 또 그 속에서 데이터를 추출해내는 효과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코펙스 Document Transformation은 AI와 머신러닝 기술을 통해서 입력되는 문서들을 자동으로 분류하고 분리하는 것이 첫 번째 기능입니다. 두 번째로 문서에서 필요로 하는 정보 또는 데이터를 추출하는 기술도 함께 제공을 합니다. 문서의 다양한 위치에 있을 수 있는 중요 정보들에 대해서 규칙 또는 영역을 지정하고 OCR, 바코드 엔진 등을 활용해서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럼 document transformation 기능을 이용해서 문서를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좀 단계 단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백 장의 문서들이 모여있는 서류 뭉치가 있는데요. 그 안에는 여기 보이시는 네 가지 문서들이 서로 혼재되어서 적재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세 개 양식은 뭐 비슷비슷한 그런 양식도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먼저 이들 종이 문서들을 스캔해서 OCR 기능도 돌리고 양식별로 문서를 자동 분류를 해서 보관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종이 서류들은 searchable PDF로 변환해서 보관을 하되 서류에서 키워드도 함께 추출해서 정보 관리에 이용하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일련의 모든 과정을 RPA로 자동화하고자 하는 것이 구현 목표입니다. 자동 양식 분류를 위해서 기계 학습을 먼저 시키겠습니다. 학습을 위해서 문서의 양식 종류를 미리 등록해 놔야 합니다. 네 가지 종류의 양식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림 1번처럼 양식 종류를 먼저 등록을 합니다. 다음으로 학습에 이용할 샘플 파일을 불러옵니다. 그림이 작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2번 그림에서 파일 리스트에 보면은 총 8개의 샘플 파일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뭐 분할 증명서 샘플은 뭐 3개, 어떤 거는 1개, 어떤 것들은 2개 이렇게 샘플 파일을 가지고 왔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기계가 처음부터 샘플 문서가 어떤 종류의 양식인지 알 수 없으니 최초에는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3번 그림의 설명인데요. 왼쪽 박스에는 아까 가져온 샘플 파일들이 있고 오른쪽에는 이 파일들이 양식명이 무엇이다라고 수동으로 지정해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샘플 파일에 대해서 양식 지정이 끝나면 기계 학습을 시키면 됩니다. 4번 그림입니다. 버튼을 누르면 학습이 진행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progress bar가 나오면서 학습이 진행되고 끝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기초학습이 끝났으면 다음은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윗그림에 화면 파일 목록의 왼쪽 박스를 보시면은 13개의 또 다른 테스트를 가져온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그 파일명 바로 오른쪽에 보면 기계가 판독한 양식 이름들이 나오고요. 또 그 오른편에 보면은 퍼센티지 숫자들이 보이는데요. 이 숫자들은 기계가 분류 결과에 대해서 가지는 확신도입니다. 그래서 숫자를 보면 뭐 60%대에서부터 90%대까지 확신도가 보이는데요. 숫자가 낮으면 확신도가 떨어지니까 잘못 분류했을 가능성이 좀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림에서 보면 위에서 두 번째 파일이 현재 선택된 상황인데요. 확신도가 94%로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수입 신고 필증이라고 인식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맨 오른쪽에 화면 원본 이미지를 보시면 수입 신고 필증이라고 나와 있죠, 제목이. 그래서 올바르게 인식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파일을 좀 보겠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선택된 파일은 확신도가 62%로 가장 낮습니다. 그리고 기계 판독 결과는 수입 신고서라고 했는데 실제 오른쪽 이미지를 보니까 수출 신고서 갑지네요. 잘못 탐지한 겁니다. 그리고 밑에 분류 결과를 보면 확신도 상황을 보니까 수입 신고서라고 잘못 확신을 했는데 그 퍼센티지가 62.4%. 그 다음에 실제 정답인 수출 신고서 갑지라고 확신하는 정도가 62.2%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정답인데 0.2%포인트 차이로 뒤로 밀리고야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결과이니까 재학습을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 파일을 가지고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 학습을 시킵니다. 그게 이제 7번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검증 과정을 그 파일로 거쳐 본 것입니다. 그게 8번 그림. 그래서 그랬더니 아까 그 파일이 100%의 확신도로 올바르게 인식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신도가 낮았던 또 다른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올바르게 분류는 했는데 확신도가 67%로 좀 처음부터 좀 낮았습니다. 지금 그림 윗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파일도 재학습을 시켰습니다. 그 결과가 밑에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듯이 확신도가 91.9%로 향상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문서에서 필요한 키워드를 추출하도록 설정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그림의 박스 부분이 해당 키워드가 위치한 곳인데요. 근거 서류 번호라는 글자가 보이시고 또 그 밑에 13자리가 보일 겁니다. 이 13자리 영문자 숫자를 키워드라 가정하고 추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먼저 키워드의 규칙을 지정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뭐 지정하는 방식은 이런 식입니다. 앞에 두 자리에는 영문자가 나오고 그 다음은 숫자 두 자리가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키워드가 문서의 어느 위치에 있는지 위치도 지정해 줍니다. 단순히 어느 영역만을 탐색해라 이런 식으로 지정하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그 위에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근거 서류 번호가 이제 그 항목의 제목인데요. 이 13자리 키워드는 이 제목 밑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지정해 주는 방식이 이런 식입니다. 키워드가 있는 곳, 그 북쪽 위를 말하는 거죠. 그 북쪽을 보면 근거 서류 번호라는 글자가 있으니 거기에서 키워드를 추출해라 라는 규칙을 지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또 검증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증해 본 결과 해당 위치를 제대로 인식했다라는 그림이 오른쪽에 형광펜 색깔로 보이시고요. 그리고 그림 가운데에 어떤 값으로 읽었는지 올바르게 읽었는지 검증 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서 양식 분류도 했고 키워드 추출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학습과 검증을 거쳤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것은 로봇이 이 작업을 자동 수행하도록 실행을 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기계 학습 과정을 보시면 어땠습니까? 저희가 샘플 파일로 학습을 시킬 때 양식당 많아야 뭐 한 3개 파일 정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학습 과정에서 두세 개 정도의 파일로도 충분한 학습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하다는 것이 강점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형태의 학습과 응용에 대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왼쪽에 거래처로부터 송장을 받았습니다. 이 송장 양식을 학습을 시켜서 ERP의 데이터를 자동으로 등록하는 절차를 자동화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송장 중간에는 표가 있고 그 안에 품목들에 대한 중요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표를 인식하도록 학습을 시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표의 제목에 해당하는 header 부분을 미리 정의해 놓습니다. 품번, 품명, 수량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런 다음 왼쪽 송장 이미지에서 마우스로 하나의 레코드만 drag and drop으로 샘플 코드를 취득을 합니다. 그게 이제 그림의 2번 설명이고요. 그리고 3번 그림 설명은 이 샘플 레코드의 각 필드를 또 drag and drop해서 위 메뉴에서 정의한 header들과 매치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다음 전체 레코드 인식을 송장에서 제대로 하는지 테스트를 해봅니다. 먼저 4번 그림에 테스트라는 버튼을 누르면 5번 그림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표 안에 있던 레코드들을 인식한 영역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레코드들이 인식을 했다라고 이렇게 영역 표시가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6번 그림에서 설명하는 게 그 전체 레코드의 위치를 기계가 잘 인식했고 실제 값을 불러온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8개의 레코드 모든 값이 인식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송장의 또 다른 중요한 항목들의 값도 추출할 수 있도록 정의합니다. 그래서 7번 그림에서 송장 이미지에서 추출할 주요 항목들을 또 각각 drag and drop 합니다. 송장 번호랄지 공급 가액이랄지 부가세 이런 정보들을 drag and drop 하면서 오른쪽 8번 그림에 각 항목과 매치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9번 학습시키기를 누르면 학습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송장에 대한 학습이 끝났고 실제 로봇이 운영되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거래처로부터 이렇게 송장이 새롭게 도착하면 로봇은 이 송장 파일을 열어서 미리 학습한 대로 관련 값들을 추출하고 ERP에 등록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서 보이듯이 이런 메일을 담당자에게 보내면서 사용자에게 개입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 메일에 있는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먼저 11번 그림을 보면 날짜 추출값이 좀 이상하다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본 이미지에서 어떤 부분이 이상한지도 함께 알려주기 때문에 비교가 쉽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날짜 양식을 원본과는 다르게 가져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화면에서 즉시 수정을 해서 적용할 수가 있고 또 재학습도 바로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학습을 위해서 시스템 다운타임도 필요 없고 또 다른 세션에서 실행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화면 안에서 즉시 재학습이 적용되고 또 그 결과로 다음에는 더 정확한 값을 읽어내게 됩니다.
송장에서 어떤 값을 추출해서 적용할 때에는 3단계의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각 단계에서 자신 있는 결과가 도출될 때에 해당 값을 사용하고 3단계를 모두 거쳐도 자신이 없는 경우에는 사용자에게 검증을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추출에 실패한 데이터는 재학습에 이용을 해서 향후 처리되는 문서의 추출 결과를 향상을 더 시켜주게 됩니다. 이상 제가 설명드린 것은 이제 RPA와 인지문서 자동화 기술이 결합된 내용입니다. 지능형 OCR과 머신러닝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종이문서나 송장 같은 비정형 데이터도 자동화 처리가 가능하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를 데이터 수집가에서 데이터 이용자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구현하는 과정은 또한 매우 쉽습니다. 거의 모든 작업은 drag and drop으로 이루어져 있고 하나의 화면 안에서만 모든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 기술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우 쉽게 문서 자동화 실현이 가능합니다. 예, 마지막 장입니다. 제가 전달해 드리고자 했던 메시지를 요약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RPA는 마법이 아니므로 현실적인 목표 수립과 균형적인 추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RPA의 한계점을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RPA는 시간을 사는 도구입니다. RPA로 획득한 시간을 고부가 업무에 집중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려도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RPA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디지털 전환이라는 보다 큰 그림에서 접근할 때 균형감 있게 추진할 수 있습니다. RPA든 디지털 전환이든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고객을 만족시키려는 노력에 있는 것입니다. RPA는 가장 신속하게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현존 최고의 강력한 도구임은 분명합니다. 종이문서나 전자문서 자동화 영역에서도 과연 그러한지는 아직까지 의문입니다. 전자적 데이터 처리는 매우 훌륭하게 수행하지만 문서 자동화에는 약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코펙스 인지문서 자동화 기술을 사용하면 drag and drop으로 하나의 화면에서 프로그래밍 없이 문서 자동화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OCR 기술과 머신러닝 기술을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펙스 RPA와 document transformation으로 여러분들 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실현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맺고자 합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